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요번에 황제밥상이라고 여기 엄청 집에서 집입니다. 집. 집 안에 이게 있는가 봐요. 여기 보시면은 예전에 저쪽에 보시면 콩주 찍었는 데가 있거든요. 콩주. 콩주에서 가까워요. 어, 그리고 가격표입니다. 전화 예약 가능 있고 특미 돼지찌개 이 인 이상 구천 원, 돼지 고추장 불고기 구천 원, 부대찌개 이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계란찜 칠천 원. 오, 계란찜 엄청 비싸나. 칠천 원이나 하네요. 알곤만이라고 또 새로 또 붙었네요. 뭐 예전에 없었다 하는데 여자친구가. 일단 한번 가보시죠. 야, 집이다 집. 알곤만이가 뭐야?
알곤만.
알곤만?
그러니까 알곤집.
음, 이런 거 좋다. 이런 거 좋다. 야, 집, 집, 집. 집 안에 싹 들어가는 느낌이네. 옛날 집. 오, 좋습니다. 너 이거 옛날 집 이런 것도 다 있는데 한번 가볼까? 야, 사람 많은데. 안녕하세요. 그냥 들어가면 돼.
응.
신발 벗고.
두 명인데.
네, 두, 두 명이야. 저, 아, 아, 저쪽 방에 갈까요? 오, 와,
어,
완전 집이네, 집. 신발 벗고 와가지고 집이네, 집.
아구찜
어? 알곤찜이랑 아구찜이랑 대구볼찜이랑 일시품종이네요. 대구볼찜은. 알곤이 유명한갑다. 일단 밥 먹으러 왔으니까 요거 먹도록 할게요. 돼지찌개. 글이 많네. 어, 직접 냉장고에 꺼내신 음료 주류는 계산 전에 반드시 꼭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일단 제가 한참 기다렸거든요. 한참 기다리다 보니까 뭐 주문도 안 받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직접 가, 가서 뭐 이야기를 해 주셔야 돼요. 직접 가셔가지고. 일단 여기 뭐 손님들은 대부분 그 뭐 동네 사람들이니까 맞지? 타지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 다 알아서 미리 예약해가지고 오시는데 처음 오시면은 무조건 메뉴를 선정해가지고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저 앞에 처음에 왔던데 와, 와가지고 메뉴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십삼 분 정도 됐네요. 어, 상추,
아, 네, 좀 오래 걸리네요.
상추, 쌈장, 고추,
어, 단체, 여긴 예약하고 오는 게 빠르겠네요, 맞죠?
어, 네. 좀 오래 걸리면은
아, 네.
음, 콩나물, 오뎅.
감자조림인가?
음, 엄청 잘 주네. 오뎅.
먹어보면 되지. 오늘 제일 맛있다.
음, 맞다. 이야, 이건 돼지찌개입니다.
약한 불로 좀 따로 드셔요.
네네.
어, 예, 고맙습니다.
맛있겠는데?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기다, 그러니까 기다릴만 하네. 진한데?
양이, 양이 많네.
어, 이거 뜨겁네. 손
안 뜨거?
좀 뜨겁네.
그 만지지 마.
음. 일단 매콤하게 보이네, 엄청.
음.
일단 밑반찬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뭔데 이거? 감자, 감자야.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아, 감자조림 맛있네. 옛날에 먹던 감자조림.
응.
음, 오뎅. 오뎅도 뭐 후추 뿌렸는 것 같은데?
후추 맛.
위에 보니까 후추 뿌렸는 것 같네.
주문 받아가는 서빙하고 소통이 안 됐네.
일단 기다릴만 하다.
그래도 며칠 전에, 얼마 전에도 또
네, 음, 양도 엄청 많네.
많다, 양이.
하는데 우리 신랑하고
김치가 좀 투명해지면 먹으면 돼.
음, 김치가?
응, 아직 김치가 덜 익어요.
음,
삶으면 투명해지거든.
나왔습니다. 밥은 비벼 먹기 좋게끔 이렇게 딱 나오네요. 아, 이렇게 나오는가 보네.
좀 기다려도 좀 친절하시니까 괜찮아.
쌈, 음, 여기 한 거의 한 이십, 삼십 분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그게
예약하면 될걸?
예약하면 된다고?
예약하면 이렇게 안 기다려. 미리 준비를 하면.
오, 무조건 예약이네.
이를 좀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어느 정도 선을 유지해야 돼.
배고프다, 아침에.
음, 배고픈데 성질 급한 사람은 여기 오면 안 되겠다, 맞지? 일단 이것도 이렇게 기다려야 된다. <laughs> 이것도 이렇게 기다려야 돼. 일단 돼지찌개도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다.
응.
일단 여기 중간적으로 여기 돼지고기 있잖아요. 돼지고기를 싸 먹으면 됩니다. 싸 먹으면 많잖아요. 여기 고기 엄청 많이 주잖아요. 여기 상추에다가 상추에다가 싸 먹어도 됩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맵지도 않아.
음,
그, 그럴 때 팔천만 같으면 한 달에 오백, 육백이라 공급비 한번.
비벼 먹어야지.
이거 가면 오백, 육백만 원 받고 부서 포로 사고 연말에 뭐 많이 좀 받습니다.
저렇게 비벼가지고
그게 낫다 이거야.
먹어야겠다. 야, 이거 비벼 먹으니까 맛있네요. 일단 그냥 먹을 때랑 이렇게 비벼 먹을 때랑 확실히 맛이 틀립니다. 정말 맛있어요.
이건 약간 제육.
어, 제육덮밥 느낌이네. 매운 돼지찌개는 아니고 달, 엄청 달지도 않고 맛있습니다. 고소하게 맛있네요. 느긋하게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거든요. 일단 저희가 늦었던 이유가 사장님이 아, 죄송하다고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왜 늦었냐 하면은 배달이 막 밀리고 저희가 이렇게 딱 찾아오니까 손님도 세 테이블, 네 테이블이 들어와가지고 이게 좀 밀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미리 또 오셔가지고 예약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배달이 많네요. 여기 배달이 엄청 많습니다.
양념은 좀 달달하고 안 매운 느낌.
응. 양념은 달달하고 안 매운 느낌이었고, 음, 맛있었습니다.
버터 듬 넣은 느낌.
여기 집, 집, 집이에요, 집. 또 안에 또 식사하실 때 그 앉아 있잖아요. 다리가 좀 재라운 점. 일반 사람들은 뭐 안 재러울 건데 저는 많이 재러웠습니다, 다리가. 일단은 맛은 괜찮았어요. 나중에 한번 그 아구찜 전문점이라고 하는데 황제밥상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구찜. 잘 먹었습니다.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아니 여기 계단 있잖아.
아, 여기 앉는 데구나. 요, 여기 앉아서 먹을 수 있겠구나. 야, 여 안에서 어, 분위기 좋네.
기분, 분위기 좋네.
저기서 앉아서 먹, 먹을 수 있대.
여름이나 좀 따뜻할 때.
야, 이런, 이런 데가 있구나.
바람이 없으면 저기서 먹자.